오늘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갈등이 없는 날이 하나도 없어요. 이 땅에 갈등 없는 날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부부지간에도 갈등이 있고, 부모 자식 간에도 갈등이 있고, 노사 간에도 갈등이 있고, 스승과 제자에도 갈등이 있고, 싸움 싸움 꼬리에 꼬리를 짚고 여야 간에도 갈등이 있고, 직원들 간에도 갈등이 있고, 회사와 회사 간에도 갈등이 있고, 교회 안에도 갈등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가 에스겔 십육 장을 보면서 말세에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주님께서 경고를 여러 번 하셨어요. 그러나 더욱 무서운 경고가 있다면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지고 가화만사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 것처럼 화목한 가정은 무슨 일이 있든지 잘 된다고 하는 뜻은 성경의 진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절망적인 상황, 이스라엘 민족이죠. Picture of Destitution. 에스겔 십육 장 사 절 오 절에 무슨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거니? 너의 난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의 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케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에 싸지 아니하였나니 너를 돌아보아 이중에 한 가지도 네게 행하여 너를 긍휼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꺼린 바 되어 네가 들에 버리웠느니라. 형편없었죠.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이 챙기시지 않는 나라, 하나님이 챙기시지 않는 가족, 하나님이 챙기시지 않는 개인은 들에 버린 거나 마찬가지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 기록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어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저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가 없는 게 그렇게 있었어요. 누가? 지금 우리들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살고 있는 이 세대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이나 유다 민족이 이렇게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는 것을 실감하지 못했고 계속 우상을 섬기고 죄악에 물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우리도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한 번 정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망적 상황이에요. 첫째로 절망적인 사람에게는 무기력하다 그랬어요. Helplessness. 자기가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없는 무기력한 사람이죠. 에스겔 십육 장 육 절에 내가 네 곁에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이스라엘이 지금 그 상태에 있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래도 너는 살아라. 로마서 오 장 육 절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것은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기 때문에 절망적이었던 나에게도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가망이 없다 그랬어요. Hopelessness. 첫째, 무기력한 것만 아니라 절망적이어서 가망이 없었던 사람이죠. 에스겔 십육 장 오 절에 너를 돌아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긍휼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게 나타난 날 네 몸이 꺼리낀 바 되어 네가 들에 버리웠느니라. 그냥 황막한 들에 이스라엘 백성을 버렸던 거예요. 이것을 어린아이가 엄마가 필요하고 아빠가 필요하고 뭐 할머니가 필요하고 할아버지가 필요한데 그냥 들에 갖다 버렸다 그러는. 사실 그 아이를 들에 갖다 버리면 생존이라고 하는 것은 불가능해요. 하나님이 거들어 주지 않으면은 들에 버린 그 아이는 도저히 살 가망이 없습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상태였어요.
하나님의 기적 외에는 가망도 없고 소망도 가질 수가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그러한 상황에 있다고 하는 것도 모르고 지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 시간을 많이 소요하는 것은 모든 것이
분업화돼 있기 때문이죠. 사람이 병이 났으면 병원에 가야 돼요. 가축이 병이 들었으면 수의사를 불러야 돼요. 믿음의, 마음의 병이 들었으면 교회 나가야 돼요. 그렇지만 만일 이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만능의 의사가 계시다면 그 의사에게만 가면 모든 것이 일시적으로 해결될 것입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거기다 초점만 맞추면은 우리는 이 세상에 걱정할 것이 없죠. 다윗은 절망 가운데에도 시편 육십이 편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오직 저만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니 내가 크게 요동치 아니하리라. 다윗 왕이 그렇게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당신의 구원 산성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기 때문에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라. 러셀 컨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교육자요, 목사요, 침례교 목사요, 변호사고 템플 대학 초대 학장이었죠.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하나님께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도 당신에게 한 걸음 다가오신다고 했어요. 그것을 항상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의 회사나 여러분의 나라나 여러분의 교회에 희망이 없다면 희망은 예수밖에 없. 두 번째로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 있었죠. Picture of desecration, 신성모독. 뭐냐? 에스겔 십육 장 십오 절 십팔 절에 보면은요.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인하여 행음하되 무릇 지나가는 자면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네가 네 의복을 취하여 색스러운 산당을 너를 위하여 만들고 거기서 음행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니라. 네가 또 나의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을 하고 또 네 수놓은 옷으로 그 우상에게도 입히고 나의 기름으로 향, 향으로 그 앞에 베풀었다고 그랬어요. 야, 이스라엘 백성을 묘사한 거죠. 그 남편 된 하나님이 그 신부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갖 좋은 거로 다 해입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의 목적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부패했는지 상상을 초월하며 행동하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당시의 상황이 오늘 우리 민족의 현실 같지나 않은가 한 번 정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뷰티, 화려함. 에스겔 십육 장 십오 절에 그러나 네가 네 화려함을 믿고 네 명성을 인하여 행음하되 무릇 지나가는 자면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네 몸이 그들의 것이 되었도다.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이건 무슨 뭐 그런 음행 우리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상을 섬겼다는 거 아니에요. 있는 우상이라 하는 우상은 다 섬긴 이스라엘 백성을 평하는 거죠, 여기. 신앙이 좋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최선을 다해야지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살면 하나님에게 욕되는 거죠. 에스겔 십육 장 십육 절에 네가 네 의복을 취하여 색스러운 산당을 너를 위하여 만들고 거기에서 행음하였나니 이런 일은 전무후무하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축복과 사랑과 그렇게 받으면서도 마다하고 거지 같은 우상들만 쫓아다니면서 섬긴 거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띄우고 명주로 덧입혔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혀야 할 사람들입니다. 고급 옷, 명품 옷 다 입히고 명품 가방, 명품 구두 다 신겼는데도 불구하고 그거 마다하고 우상을 섬 이스라엘 백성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가지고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에스겔 십육 장 십칠 절에 네가 또 나의 준 금, 은, 장식품으로 너를 위하여 남자 우상을 만들어 행음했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축복해 주신 물질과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 할 이스라엘 백성이 향락과 사리사욕 충당만에 급급해서 하는 모습이 얼마나 오늘 대한민국하고 비슷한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네 번째로 자녀까지 우상에게 바치는 죄를 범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태의 열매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에요. 그걸 갖다가 우상 앞에다 갖다가 제물로 불로 살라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또 네가 나를 위하여 낳은 네 자녀를 가져 그들에게 드려 제물로 삼아 불살랐느니라. 네가 너의 음행을 작은 일로 여겨서 나의 자녀들을 죽여 우상에게 붙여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였느냐. 네 어렸을 때에 벌거벗은 적신이었으므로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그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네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야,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악했으면은 태는 즉 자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라고 했는데 인간의 창조의 첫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건데, 야, 그거 다 버리고. 누가 이런 얘기를 했죠? 사과는 셀 수 있어도 사과 안에 있는 씨는 셀 수가 없다고 그랬어. 사과 먹어봤죠? 그 안에 씨가 몇 개 있어? 모르지? 먹어보고 난 다음에 봐야 씨 있는 거지 사과 안에 씨가 몇 개 있는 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사과는 셀 수를 있어도 그 안에 있는 씨는 셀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주일학교 선생님이 있었어요. 그 사람 이름이 에드워드 캠블이. 동네 아이들에게 전도를 했는데 어떤 아이들은 주일학교 나오고 어떤 아이들은 안 나왔는데, 하루는 신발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청소년 하나가 있었는데 에드워드 캠블 주일학교 교사가 찾아가서 그 아이한테 전도를 했어요. 그 아이가 예수를 믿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 드와이트 엘 무디요. 신발 가게에서 어렵게 가난하게 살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전도해서 그 무디가 예수 믿고 자기 동네 가서 주일학교 시작했는데 일 년이 지나니까 육천, 육천 명이 모였어. 이 년이 지나니까 이만 명이 모였어요. 그 사람이 미국과 영국 구라파를 다니면서 적어도 백만 명 이상을 주님 앞으로 인도한 사람이 드와이트 엘 무디요, 디엘 무디라고 하는 무디 신학교 창설하고 시카고 무디 교회를 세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전도를 듣고 윌버 채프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 믿고 엄청 큰, 큰 부흥사가 됐죠. 윌버 채프먼이라고 하는 사람의 설교를 듣고 야구 선수가 하나 있었어. 그 사람 이름이 빌리 선데이요. 야구 선수가 그 사람 가서 설교 듣고 예수 믿고 유명한 부흥사가 된 거예요. 그게 빌리 선데이 부흥사예요. 빌리 선데이의 설교를 듣고 모르카이 햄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 믿고 목사가 되고 그 사람도 부흥사가 됐어요. 그 모르카이 햄이라고 하는 부흥사가 샬럿 노스캐롤라이나에 와서 부흥해내는 거예요. 거기 누가 간 거 아니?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 한 열일곱, 열여덟 살 된 사람들이 방해하기 위해서 그 집회에 참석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빌리 프랭클린 그램이라고 하는 학생이 자기 친구들하고 간 거예요. 모데카이 햄의 설교를 듣고 빌리 그램이 회심을 하고 예수를 믿고 부흥사가 된 거예요. 그 빌리 그램이 한국에 칠십삼 년도에 와서 부흥회를 하는데 수십만 명이 그때 예수를 믿고 결실을 하고, 지금도 나는 돌아다니면서 그때 회심했던 사람, 개종했던 사람을 드문드문 만나요. 사과는 셀 수 있는데 그 안에 씨는 몇 개인지 모르지요. 오늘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전도해가지고 그 사람이 대부흥사가 될 수도 있고 목사가 될 수도 있고 전도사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부정적인 상황에 있던 사람들, 사과나무에 열린 사과의 개수는 셀 수가 있지만은 사과 안에 있는 씨 개수를 셀 수가 없다고 했죠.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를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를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인 한 사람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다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구원의 상황, Picture of Salvation. 에스겔 십육 장 팔 절에 내가 네 곁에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스러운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여 벌거벗은 것을 가리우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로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한다고 그랬죠. 보라, 지금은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작용할 때를 놓치지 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하나님이 씻어 주셨다고 그랬어요. 어린아이가 피투성인데 산부인과에서 씻어 주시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피투성이는 cleanse, 완전히 죄 사함을 씻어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겔 십육 장 구 절에 내가 물로 너를 씻어서 네 피를 없이 하며 네게 기름을 발랐다고 그랬어요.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지요. 하나님이 내 죄를 씻으시고 나에게 성령을 주셨다고 하는 거죠. 참 제가 예수 믿으려고 미국 간 것도 아니고 카라 파월스라고 하는 군인이 날 미국에 보내서 신학교에 보낸 게 아니라 고등학교에 먼저 보냈는데 그게 부속 고등학교요. 거기서 예수를 믿게 되죠. 방학을 맞이합니다. 올 때 갈 데 없으니까 사진 파월스네 아버지네 집에 간 거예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근 삼 개월 반이나 방학이요. 그래 그 집에서 뭐 풀도 깎고 뭐 심부름도 해주고 삼 개월을 지내면서 하루는 잔디풀을 깎았어요. 파월스 씨하고 저 잔디풀 깎고 그때 수박이 한참 나올 때예요. 툇마루에서 수박을 잘라서 한쪽 먹으면서 나 밥 존스 고등학교 가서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믿었다고 얘기를 했어요. 군인한테. 자기도 아직까지 예수 안 믿었다고 그러면서 그날 예수 믿기로 작정을 하는 거예요. 그 툇마루에서. 그 예수 믿고 작정, 거긴 교회도 없어. 산골 두 집밖에 없는 데인데 시내나 나가 자기 큰형님네나 가야 교회를 갈 수가 있는데 그럭저럭 지내고 그 양반도 대학을 졸업 맞고 공립학교의 선생님이 되는 거죠. 칠 학년 담임을 사십 년을 한 거예요. 예수는 믿었는데 아직까지 세례 침례를 못 받은 거예요. 요셉 목사가 고등학교를 졸업 맞고 신학교를 간다고 내가 미국 데려가기 전에 성지를 한번 구경시켜 준다고 우리 가족을 데리고 성지를 간 거예요. 가기 전에 내가 사진 카라 파월스한테 편지를 한 장 보냈어. 우리 가족이 일주일 동안 성지에서 보낼 텐데 당신이 거기 와서 일주일 같이 보내면 영광이라고 편지를 보내니까 거기도 크리스마스 휴가요. Vacation이요. 나한테 답장이 옵니다. 나는 예수 믿고 아직까지 시, 저, 세례나 침례를 안 받았는데 만약 자네가 요단강에서 나 침례를 준다면 내가 기꺼이 가겠다. 오시라고 그랬어. 천구백칠십팔 년일 거예요. 크리스마스 이브 때 텔아비브 공항에 도착을 해서 모시고 예루살렘에 와서 하룻밤을 자고 크리스마스 이브요.
거기서 하룻밤을 지내고 그 다음날 아침 크리스마스 날 자동차를 하나 세내가지고 저 갈릴리 바다 바로 밑에 강이, 요단강이 시작되는데 거기 이미 벌써 침례 받으라고 커다란 웅덩이를 하나 만들어 놨어. 그리고 탈의장도 다 있고. 그래서 나 미국 데려다가 공부시킨 사람이요. 학비 대주고 옷 사주고 양말 사주고 다 해준 사람. 내가 이제 데리고 요단강에 침례 받으러 들어가는데 우리 집사람 요셉이 에설이 다 강둑에서 지켜보고 있는데 막내 요한이가 열한 살 때요. 아빠, 나 아직 세, 세, 세례도 안 받고 침례도 안 받았는데 Uncle 칼 아저씨하고 같이 침례달라고 쫓아들어오라. 그래서 그 두 사람, 저게 지금 요단강이요. 나를 미국 데려다가 공부시켜준 사람이에요. 몇 년 후에, 나 이제 오십일 년에 미국 갔으니까 저게 칠십팔 년이요. 저분을 모시고 요단강에 가서 성경을 읽어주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그리고 막내 요한도 거기서 침례를 주고, 나는 뒤를 들여다보면서 야, 이거는 우리가 계획을 할 수 없는 일이로구나. 이미 하나님이 예지 예정한 대로 네가 칠십팔 년에는 너를 미국 데려다가 목사시키고 공부시켜준 사람을 네 손으로 직접 침례를 주게 된다고 하는 그 사건은 하나님은 알고 계셨지만 나는 몰랐어요. 우리는 절망 가운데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상황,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 씻어주셨죠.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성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회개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그 핏덩어리가 태어났을 때에 물로 씻어주는 것처럼 핏덩어리로 태어난 죄인 나를 예수님께서 물로 씻어주시고 거기다 기름을 발라주셨다고 하는 것은 나에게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옷을 입혀줬다고 그랬죠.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웠다고 했어. 아담과 하와가 입고 있었던 나무 이파리 치마는 벗기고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서 가죽으로 옷을 만들어서 아담과 하와에 입혔다고 하는 것은, 짐승을 죽이면 피를 흘려야 돼요. 피 흘림 없이는 사함이 없느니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은 우리가 입고 있던 모든 나무 이파리의 옷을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가죽으로 여러분과 나를 옷 입혀 주신 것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나는 의로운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